대전의 명물 빵집이죠. 성심당의 임영진 요셉 대표와 면류 전문 생산업체인 키다리식품 이명수 아벨 대표가 교황청으로부터 일반 평신도에게 수여되는 최고의 훈장인 성 대 그레고리오 교황 기사 훈장을 받았습니다. 드러나지 않는 기부와 적극적인 봉사활동을 통해 교회와 사회에 공헌한 공로를 인정받았습니다. 대전교구에서 보내온 영상으로 보시겠습니다. 대전교구장 유흥식 주교가 키다리식품 이명수 대표와 성심당 임영진 대표의 왼쪽 가슴에 훈장을 달아줍니다. 교회나 사회에 공헌한 일반 평신도에게 교황청이 수여하는 성 대 그레고리오 교황 기사 훈장입니다. 독실한 가톨릭 신자인 두 사람은 모범적인 경영활동은 물론 교회 내에서도 지속적인 기부와 헌신적인 봉사로 주변으로부터 존경을 받아왔습니다.
전하기 위해서 그렇다면은 우리 아벨 형제님도 우리 요셉 형제님도 부부간에도 뿐만 아니라 또 주위에 있는 많은 분들과 정말 마음을 합치면서 이 새계명을 통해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이웃들에게 전하는 그런 역할을 하고 계시고, 또 이 역할은 우리 모두가 해야 될 일이고 바로 또 교회가 그렇게 복음을 전해야 됩니다. 그래서 다시.
평신도에게 주는 최고 훈장인 성 대 그레고리오 교황 기사 훈장을 받은 두 사람은 부족하지만 주어진 소명을 살아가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더욱더 낮은 자세로 정말 모든 사람들의 진정한 종이 되어서 가난하고 불우한 이웃들과 또 어려운 사람들과 함께 사랑하고 나누면서 살아갈 수 있도록 열심히 앞으로 살겠습니다.
작년에 교황님 오셔서 많은 좋은 메시지들을 앞장서서 이렇게 이루게 하라고 하는 그러한 어떤 자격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교황님 뜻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면 제조업체인 키다리식품과 전국의 주요 고속도로 휴게소를 운영하는 이명수 아벨 대표는 매년 사랑의 모금함을 통해 모은 성금을 불우이웃 돕기에 전달하고 있으며 튀김 소보로로 유명한 성심당의 임영진 요셉 대표는 모든 이가 다 좋게 여기는 일을 하도록 하라는 성경 말씀을 사훈과 경영 이념으로 삼고 수십 년째 전국의 고아원과 양로원, 교도소 등에 무료로 빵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네, 두 분의 말없는 선행에 대한 보답으로 뜻깊은 훈장에 주어졌음을 축하드립니다. 두 분이야말로 하늘의 가장 큰 보화를 쌓으신 영적 재벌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또 영상을 보내주신 대전교구 홍보국에 감사합니다.